예, 감사합니다. 저는 외부 세력이 아니고 가천로 이십구 번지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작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사드가 성주에 배치되면 안 되는 이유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사드가 성주에 배치가 되면은 남북 간 전쟁이 발발하면은 성주 국민은 몰살당합니다. 그리고 성주군에는 풀 한 포기, 나무 한 포기 남지 않게 됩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북한이 전쟁을 선택하면은 우리나라보다 군사력이 삼분의 일 내지 팔분의 일 약합니다. 약하기 때문에 핵무기 사용을 염두에 두게 됩니다. 그러면 핵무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핵무기를 방어할 수 있는 사드 기지를 최초로 무력화시킵니다. 그래서 전쟁이 나면은 성주군 사드 부대로 천발의 미사일이 날아듭니다. 예, 그리고 북한에는 신형 방사포가 있습니다. 이 방사포가 사거리가 이백이라서 괜찮다. 휴전선에서 성주까지 이백사십 킬로미터다. 여러분, 얼마 전까지 성, 어, 북한의 방사포의 사거리는 육십 킬로미터였습니다. 단 몇 년 만에 이백 킬로미터가 되었습니다. 일 년, 이 년 더 지나면 방사포 사거리에 성주군이 들어옵니다. 그날 국무총리 장관 와서 이야기했지요. 성주 국민에게 단 하나의 손해가 있어도 정부가 나서서 막겠다. 장관 들어라! 총리 들어라! 성주 국민이 몰살당하는데 정부가 막아봐라! 둘째, 사드의 전자파 피해가 없다고 맨날 이야기합니다. 자, 여러분, 고압선 송전탑 세울 때 피해 있다고 그랬습니까? 없다 그랬잖아요. 지금 기형아가 태어나고 암이 걸려요. 정부가 책임을 집니까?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 이런 일이 발생하면 누가 책임질 겁니까? 돈으로, 돈으로 암 걸리는 사람 보상이 됩니까? 돈으로 기형아 보상이 됩니까? 저것들이 원점으로 돌릴 수 있어요? 더욱이 무서운 사실은요, 아직까지 사드가 개발되고 나서 인구 밀집 지역에 설치된 사례가 없습니다. 괌에 가보세요.
민가가 없는 평지에 있습니다. 일본에 가보세요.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산골에 있어요. 장관 말 잘했어. 그날 그죠? 뭐라 했습니까? 자기가 직접 사드 빔을 막겠다. 피해가 없는 걸 증명하겠다 라고 이야기했죠. 자, 장관 어디로 보내야 됩니까? 괌으로 보내라. 전자파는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 나타난다. 그 이십 년 살다가 와라. 이십 년 살다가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아무 이상이 없으면 사드 설치합시다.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국회의원 왜, 뽑-, 왜 뽑았습니까? 그렇죠. 아래 왔을 때 이번 국회의원 손님처럼 아이고 수고하십니다. 아이고 수고하십니다. 지가 손님이야. 왜 뽑았어요? 여러분 농사 짓고 생업에 종사한다고 바쁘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일해달라고 뽑은 거 아닙니까? 왜 여러분들이 나서야 합니까? 여러분들이 나서기 전에 국회의원이 일을 해야 됩니다. 그죠? 여러분이 나섰다는 것은 그 이완영 국회의원이 일을 안 했다는 겁니다. 다음부터 그런 사람 뽑지 마세요. 그리고 성주 군수님, 여기 계시는 도의원님, 군의원님, 절대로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. 대구에서 성주까지 지하철을 닦아준다. 몇천억을 지원해준다. 여기에 넘어가면은 여러분들은 역사의 죄인이 됩니다. 전쟁이 나서 성주 국민이 몰살당하고 풀 한 포기 나무 한 포기 남지 않게 되었을 때 그들은 그 죄를 그대로 뒤집어 쓰게 되는 겁니다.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 암이 발생하고 기형아가 나왔을 때 그 죄는 다 타협한 자의 몫입니다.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, 여러분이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국회의원, 군수, 도의원, 군의원, 간수 잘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